여보, 뭐 잊은 거 없어?
아, 맞다. 구독!
예, 안녕하세요 형님들, 페럿입니다. 하하, 그 뭐냐, 오늘도 준비했어요 패키지. 엥. 제가 그 곰곰이 이제 이 캐릭터 육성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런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. 너 어문짓 할 때가 아니라 구십 레벨을 먼저 찍어야 된다. 음, 저도 생각해봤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구십 레벨을 찍으면 드래곤 슬레이어라는 변신을 주잖아요 형님들. 요거 컬렉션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. 네. 아이, 그거 참 갖고 싶더라고요. 굉장하죠? 지금 나오면. 그래서 구십 렙을 한번 목표로 달려볼까 해요. 그러려면은 경험치 아이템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진짜 살까 말까 하다가 끝물에, 끝물에 구입했어요. 그리고 아마 영상이 올라가면 요 패키지는 없어져 있겠죠? 그래서 다행히 형님들한테 혹시나 말도 안 되게 잘 뜨면, 응? 배 아파서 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하하, 과금 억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겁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이제 알비노 충전석을 사야 하기 때문에 모두 명코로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요잇! 재물이죠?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요잇! 뭐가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형님들. 큰일 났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항상 클래식이죠? 이젠 세바스찬 바라지도 않아요. 그냥 모두 확인하겠습니다. 기대도 안 돼. 이놈의 새끼들. 에이. 아, 좋습니다. 재물 빡세게 들어가고 있죠? 이게 본게임입니다 형님들. 본게임. 강화 확률 이십오 퍼센트. 이거 육 아니면 안 쓰겠습니다. 요잇? 요잇?
요잇. 요잇. 그렇지. 일단 좋아요. 기회는 있습니다, 형님들. 요잇. 요잇. 음. 아, 하나만 더 떠주면 아, 좋겠는데. 요잇. 기회는 한 번뿐이네요. 이게 경험치 십 퍼센트가 있는데요. 아, 솔직히 경험치 십 퍼센트보다는 제가 이게 팔강갑이라 가지고 이게 낫지 않나. 근댐이 한 사 정도가 빠질 텐데 늦게 잡으면 의미가 있나 싶어서 요거 육 가겠습니다. 좀 떨리네요. 음, 갑자기 그냥 쓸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누르겠습니다. 요잇. 아, 못 보겠어. 요잇! 나이스! 어머 어머. 얼마나 놀랬는가? 마이크를, 아유. 형님들, 저는 띄웠습니다. <laughs> 이거 천다이아로 육짜리 제가 띄웠는데요. 요걸 한번 차보면 얼마 안 떨어지네. 근댐이. 이득이죠? 이러면. 하하, 개이득입니다. 좋습니다. 요거 착용하고 구십 렙을 향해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. 예, 형님들도 이거 이 뭐든지 좀 잘 되시길 바랄게요. 이게 요새 린엠이 너무 노잼이고 좀 루즈한데 그래도 이렇게 하시는 모든 뽑기, 합성, 뭐 러쉬 다 잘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형님들 이상입니다.